여러분 안녕하세요, 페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옵치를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문제는 일단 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. 왜냐면 남이 걸릴걸. 일단 이거는 빼줘. 치명상들 좀 회복 좀 시켜주고.
페시.
됐어? 지우? 어? 뭐야? 이속 일단 켜주고. 아니 근데 메르시가 밀고 있어. 오케이, 나왔죠? 아, 윈스턴이. 오케이. 이거 추가 시간 간다면 바로 비트 박을게요. 안 가겠지? 근데 이거 그냥 버텨. 설마? 아, 이거 비트 바로 찍으면 안 되겠다 지금. 어우, 제대로 놀아보자. 빵빵. 아, 이겼다, 이겼다. 아, 나이스 나이스.